저 응수인가 그거 쓰면은 내 공이 씹히지.
응.
음.
아, 궁 씹혀? 웅수가?
공도 씹혀. 타이밍 맞아.
어, 답답해.
카서스 공도 씹히는데 뭐.
어, 징크스. 아, 깜짝아. 사십만인 줄 알았어.
이거 인베 올 거거든?
네.
그거 좀 방어 좀 하자.
저희가 가는 건 아니죠?
방송 시작합니다.
가는 건 모르겠다.
또 <clears throat> 근질근질 할 텐데.
제 르블랑 텔이다.
<laughs>
르블랑 텔.
원딜 정화인데?
점사 잘해. 처음에 브리핑 해주는 애.
형이 말해주세요. 그러면 그 타겟팅 할게요.
음. 아, 소리 존나 커 씨발.
어디서 막을 거예요?
이게 먹었는가 봐 진짜.
걔는 이, 이어폰 안 끼고 하나?
고통이 기다린다.
일단 여기 일단 여기다 와, 와드 하나 박을게요.
아, 나 약간 서포트 못 찾고 있어.
일로 갈 거야?
아래로.
아, 밑으로 갈 거예요?
잠깐만.
아.
됐다.
그럼 와드를 내가 할까 여기다?
음. 어.
아, 하- 하고 와서 내가
죽음의 향기가 나는구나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나도 옵션이 다 있네. 그냥 박을게. 혹시 모르니까 이따가.
아, 나 옵션
여기서 땡길 수도 있어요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여기 있, 있자 그냥. 딱 설정 좀 바꿀게.
일로, 일로 나와. 그래 맞을 수도 있죠.
와드 했으니까.
또 사냥감을 쫓는 거야?
안 오네. 위에 위에 조심해야겠다. 어,
어, 온다.
온다, 온다, 온다.
온다 온다.
아래로.
어디서 막을 거야?
거기서. 야, 어디가 온게.
아,
혼자 와드만 했네.
여기 그거 잘하면 땡길 수도 있겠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여기 와드 있어?
네 영혼은 날
어, 온다.
왔다.
섬기게 될 것이다.
내가, 내가 있, 내가 있을게.
베이가 내려, 내려와서 이걸 잡을까?
아, 라인 손해봐. 몸으로 막아. 아이,
이거 와주. 응.
난 사악하단 말이야.
어, 저 라인 조심인데?
그만 웃어.
응. 아, 필요다. 나 싸움 났어? 해도 되나? 이거 계속?
여기가 진지라고? 내 머리 가지고 놀리면 알아서 해.
계속 해도 되지. 이거 비에고. 비에고 여기 동선 낭비.
네 마음속에 공포가 보이는군.
미드 안 보임? 밑에 와드 한 듯.
위에 와드 있다.
이 순간에도 네가 사랑하는
피오라 노플.
상거리?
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지.
한 마리 먹어. 먹어도 막.
와볼래?
저 굴렸어요, 굴렸어요.
와볼래? 와봐, 와봐.
네 영혼을 삼켜주마.
나이스.
아깝네. 뺄 수 있어.
First Blood.
나이스.
나이스.
저만 본 거야.
네 영혼은 날 섬기게 될 것이다.
징크스까지 풀 빠졌었나요?
어.
미드비야. 어, 맞다.
어?
비에고 탑, 비에고 탑. <clears throat>
마법, 마법이 날 부르고 있어.
어?
나 죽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제 비에고 노플.
아, 할라다가 르블랑 맞때려갖고.
고통이 기다린다.
아, 또 본다.
비에고가 이쪽 엄청 살았어.
네. 여기.
비에고. 비에고 풀은 없어.
또 사냥감을 쫓는 거야?
네.
아, 됐다, 이제 씨. 죽었건데.
미드 정글. 정글 칼부.
바텀 미아. 서포 미아, 이거 서포 온지 얼마 안 됐는데 미아거든? 조심해봐, 로미.
미드.
여기, 서포 여기.
라인 태울게요.
응.
비에고 여기.
오케이.
굴려볼까?
죽음마저도 내 앞에서는 벌벌 떨지.
미드 안 보여.
서포 미. 나 저만 사십 초.
뭐야, 왜 지가 다 나가.
비에고 여기.
죽음의 향기가 나는
bottom 너무 안 오는데? 얘 이제 왔다.
원딜이 안 보여? 원딜 왔다.
<clears throat> 형 이거 굴려볼게요 한번.
조금 빠른데? 너무 빨라?
네네.
여기가 지름길이라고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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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또 내 머리 가지고 놀리면 알아서 해!
비에고 올 타이밍 됐거든요.
오, 음.
오! 뭐야, 깜짝이야.
네 영혼은 날 섬기게 될 것이다.
이거 맞아놨다. 오, 뭐야?
아, 백업.
봇, 봇, 봇.
비에고 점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어.
훈련 있어요.
저, 저, 저 힐 있어요?
마법, 마법이 날 부르고 있어.
이 층까지.
더블 킬.
나이스.
정화가 있네.
아, 이거, 이거, 이거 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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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하자, 이거 하자.
굴려? 다이브 볼 거야?
하자, 하- 어, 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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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
나 전멸 돼? 도발 전멸 그럴 수 있어.
뺐다, 뺐다.
그만, 그만.
비에고.
따라. 미드만 갈 수도 있어.
고통이 기다린다.
피하긴 했는데.
미드 텔 있어. 나 복귀 텔 썼어.
이거 못 봐주나요?
근데 뭐 미드가 빨라, 쟤네.
일단, 일단, 일단 가보자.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 나 힐 있어.
나 그거 있어.
저 이거 일단 먹을게요.
또 사냥감을 쫓는 거야?
아, 라인 다 버리고 왔는데, 씨발.
죽음의 향기가 나는구나.
미드 텔 있고. 미드 텔.
비에고.
이거.
조심.
여기가 지름길이라고?
아, 계속 오네.
또 내 머리 가지고 놀리면 알아서 해!
저 궁 있어요.
다이브 해볼까요, 그거?
아니야, 아니야. 딴 데 봐도 될 것 같아.
형, 윗동산이야, 정글?
응,
그럼 정 용 먹을게요, 그냥.
음.
용 치자, 그냥. 그냥 용 치자, 그냥.
네 영혼은 날 섬기게 될 것이다.
위쪽 올라갔어, 정글.
정글 칼부.
응.
이거 그림자 썼어.
Bottom 안 보인다? 아, 보인다.
이제 포기해.
나 육이야.
미드 한번
나 궁 쓸 수도 있어, 갑자기. 전령 치나 보다.
르블랑이라.
갈게요. 바로 전령 갈 거예요.
내가 궁 태워줄 순 있다.
네 마음속에 공포가 보인다.
공 탈 때 말해주세요.
별로 안 친다.
제가 칠게요, 그냥.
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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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p. 나 top 궁 탈 거야.
저 공 굴러올 것 같긴 해요. 다이브 봐도 되겠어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보이, 믿고 싶다고.
오케이.
일로 계속 깨볼까요?
나 집, 나 집.
하려면 근데 너 혼자 해줘야 되긴 해.
아, 근데 빠졌어요, 그쪽.
응, 응.
그냥 전령 볼게요.
어, 그냥 봐.
마법이 날 부르고 있어.
바텀 조심.
나고 나 봇 다 왔거든? 이거 여차하면은 저거야.
너가 이, 나, 니가 이 까면 나 바로 궁
또 사냥감을 쫓는 거야?
뺐어? 아씨.
주성아, 나 제어와드 좀 스킵할게.
바텀 미야.
네.
없이 할 거야.
네.
나이스 백업. 끝.
죽음의 향기가 나는군.
미드 미어. 미드 미어. 계속 안 보인다.
그냥 이거 바로 한번 굴려볼게요.
음,
어, 되겠다.
나 띄워줬어.
고통이 기다린다.
바텀의 정글.
미드 라인 볼게.
좀 써봐.
응?
아, 너무, 너무 깊어. 맞으면서 하면 안 돼.
풀까요, 지금?
잠깐만.
네 영혼은 날 섬기게 될 것이다.
이거 끌린다, 이제. 끌린다.
야, 칼, 그, 카정이야, 지금 보세.
봇?
칼, 칼보 쪽. 어, 여기야, 여기 지금 비에고 계속.
저 빠져도 되죠?
미드 안 보여. 미드 올라간 거 조심. 미드 미어.
해봐, 음.
아, 여기다.
저
형, 르블랑, 르블랑.
미드 정글.
해볼까?
피해도 있는데
Top, top.
한번 해볼게.
미드 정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까비.
다 깨질 것 같았는데. 전멸 써야 될 수도 있어, 너. 걸리면 안 좋다.
빼야 돼. 지금 저 출발했어, 비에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야, 야. 조심해.
아, 이거 아깝다, 좀.
이거 궁 날라올 것 같은데. 어, 아, 저 그냥 집 갈게.
아니, 궁, 만화 없어, 쟤.
그냥 안 되겠다.
버스 오면 호응 됨.
어, 가고 있어. 아, 빼나?
나, 나 태어나면 공사 중, 태어나면 공사 중. 나
아, 여기,
얼마?
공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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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대.
여긴데, 여긴데?
아, 공 오 초, 오 초. 쪼여, 그냥 쪼여. 나 싸줄게. 보면서 싸줄게.
마법이 날 부르고 있어.
이, 일.
소리 일 거가 같은데?
나이스. 야, 피오라테, 피오라테. 나 탈까? 탈까 말까?
텔, 텔,
안
아, 아, 살았어, 살았어,
텔.
해도 돼, 안 해도 안 해도 안 해도 안
아,
살았어, 살았어.
해도 돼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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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또 사냥감을 쫓는 거야?
수아 이거 라인 한번 먹어야겠다 너.
오케이.
이거 피오라 잡아도 될 것 같은데? 피오라 해보자 이거.
미드 텔 있어. 미드 지금 안 보여.
니가 안 보인 지 좀 됐어.
라인 밀고 안 보여.
안 보인 지 좀 됐어. 어, 안 보인 지 좀 됐어. 생각해.
고통이 기다린다.
근데 이건 너무 뻔한 거다. 도발이.
이거 미드 나 낙, 노릴 수도 있겠다.
르블랑 안 보여.
얘 너무 못하는데? 에, bottom. Bottom에 정글.
제압되었습니다.
불스 누가 죽였어? 불스 피일인데 어디 갔냐, 얘? 아, 여기 있다.
죽음의 향기가 나는
나 궁 돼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
제압되었습니다.
저 거의 다 왔어요. 저 궁도 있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이러면 됐다, 이러면 됐다, 이러면 됐다.
타이밍
미드 불츠.
르블랑 많이 컸어.
여기가 지름길이라고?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괜찮을 것 같아.
위에 warding 좀 하고. 불츠 용쪽?
어, 나 라인 괜찮은데 용 붙어볼까?
네.
아니, 아니, 아니야. 지금 안.
아, 안 할 거야? 오케이, 오케이. 간다. 나 필요 없어. 공지원 가능.
마법이 날 부르고 있어.
형 라인 올라오면 멀어서
아, 와도 되고, 와도 되고.
네, 그냥 용을 안전하게 칠게요.
어, 이거 그럼 한 라인 더 밀어야 되네.
빨리 밀.
mid 안 보이고.
나 피가 많이 없다.
또 사냥감을 쫓는 거야?
되지?
어,
정글 왔어.
비에고.
지금 먹었어. 비에고 왔어.
좀만 천천히, 좀만.
공, 공지원, 공지원 필요하면 바로 말해. 응.
나 따요, 나 따요. 비에고! 아.
더블 킬.
이거 먹었어?
네. 우리 아무도 안 죽었지.
간다, 르블랑, 르블랑.
뒤에 르블랑. 아, 나 도발 없다.
해볼만.
도발 없다. 힐 있어?
죽음의 향기가 나는.
없어요. 아니, 오 초, 사 초.
아, 이거 와든가?
저 이쪽에서 불려볼게요.
나 뺐어?
아, 다 빼요. 르블랑.
아, 얘 템 잘 나왔어.
저 집 찍을게요, 그냥.
음. 응, 된다.
아, 벨트에 죽었어, 르블랑.
존나 어이없네.
너 아이템 이거밖에 없냐? 안 산 건가?
네네.
사악하단 말이야. 그만 웃어.
미드 비어? Top 간 거 조심. 미드 안 보임? 아, top이다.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미드 정글, 미드 정글.
끝났다.
더블 킬.
이거.
아, 졸라 아까워. 정글 필.
음.
bottom 조심.
백업 검정.
지금 징크스.
집 갖고 불체 안 보여요.
정글 필이라 집 갔어.
응.
징크스 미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내 머리 가지고 놀리면 알아서 해.
전령 할 거야?
응.
바로 할, 바로 하면 가능해, 나.
오케이. 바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공지원도 되고 나도 일단 걸어가면.
일단 이쪽으로 땡길 거야.
마법, 마법이 날 부르고 있어.
형이 드실래요?
음.
사이드 밀면서 이거 형이.
네.
또 사냥감을 쫓는 거야?
잠깐만.
저 왔어요, 미드. 아니다. 위에 제가 핑가 박을게요.
죽음의 향기가 나는구나.
형 이거 한번 굴려볼게요.
음.
불체 여기, 불체 여기.
오케이. 올라간 거 조심해, 오케이.
풀 썼어.
빼면 돼, 빼면 돼, 그냥 빼면 돼.
탑, 탑.
나이스. 퓨, 퓨라 노플이었나 방금?
르블랑 봇에서 안 보임? 예, 방금 썼어요, 풀.
네네.
미드.
르블랑, 르블랑 이제 밑에.
날 섬기게 될 것이다.
미드 한번 굴려볼게.
어, 나 텔 지원 가능. 싸움 나옴.
누구한테 박으려고?
아, 그냥 굴린 거야.
아.
뒤에 뭐?
싸우고 있어요.
아마 뒤에, 뒤에 르블랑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안 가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네.
네, 안 오셔도
끝난 거.
만, 만원 잘 벌었다.
저라. 만 원이.
두 판에 이긴 만 원이니까. 두 판은 한 번에.
네, 급한.
너는 안 할 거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빨리.
이거 진짠가? 위에가?
지름길이라고.
왠지 나한테 올 것 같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비에고 왔어, 비에고 왔어. 빼야 돼.
아하!
알았어.
이거 먹어, 석기. 왜 안, 안 먹어?
아니, 나 먹었어.
못 내려갈게요.
음. 나 탈 먹고 공부.
음, 던져줘야 되나?
용인데?
죽음의 향기가 나는구나.
이거.
음.
나 레드 먹을게.
응. 먹고 한타 하자, 용에서.
어, 주승이 어제부터 목소리 침착하네. 다 이겨서 그런가?
그런 것 같아요.
아가리에, 씨발, 아가리에.
또 사냥감을 쫓는 거야?
<laughs> 여기 조심.
조용 나긋나긋한 목소리가 있구나, 주승이가.
형, 이거 그냥 맞아도 들어가 볼게요.
음.
오케이.
어, 뭐야.
뭐야?
얘 스턴이야? 확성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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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성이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나, 나, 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
나이스.
아, 맞다.
미드 끝낼까요? 아, 끝났어.
날 섬기게 될 것이다.
아, 맞다. 아, 가라.
아니, 공포를 저거를 수아라를 꺼낸단 말이야?
승리!
다음 게임 즐게임 해야 되겠는데요?
에, 이겨야 질 게임이지. 씨.
가- 갑자기 튀는 거 아니에요?
너무 빨랐나?